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신약성경 백십일 쪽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에게 기도를 배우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보니까 예수님의 기도는 내가 드리는 그 기도와 또 내가 드리는 그 기도의 모습과 너무나 다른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죠. 뭐 예를 들면 나는 기도할 때에 뭐 한두 마디 형식적인 그런 기도문처럼 배운 것 그리고 해오던 것 한두 마디 어, 기도하면 한두 마디로 구하고 나면 별로 그렇게 할 말이 없는데 예수님은 몇 시간씩 또 매일 아침 또 밤을 새며 그렇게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보니까 뭔가 기도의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기도가 다르죠. 기도만 하시고 나면 어디선가 새로운 힘이 생기고 또 기도하시고 나면 무엇을 해야 될지 분명한 방향과 목적을 가지고 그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기도하면 뭔가 다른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 이 제자 중 하나에게 예수님의, 예수님께 이 기도를 배우고 싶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나도 기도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 그렇게 주님께 구합니다. 주님, 예수님께 나아가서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 삶을 살려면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배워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배우고 그 예수님의 그 기도처럼 그 기도의 능력으로 또 기도의 힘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께서 이 제자의 요청을 들으시고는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가 나오는데요. 오늘 우리 누가복음에서 읽어보는 나오는 이 예수님의 기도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도보다는, 기도보다는 조금 짧은 그 내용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그 큰 흐름과 그 핵심에는 변함이 없죠. 같은 걸 가르쳐 주시는데 예수님이 먼저 기도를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아버지여, 그 몇 절입니까? 이 절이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첫 마디가 아버지여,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어, 기도를 합니다. 아, 기도에는요 분명히 대상이 있죠. 우리가 뭐 허공에 대고 뭐 맨 땅에 아니면 뭐 허공에 대고 드리는 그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는 분명한 대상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그냥 뭐, 뭐 하고 싶은 얘기 아니면 뭐 내 마음의 소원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뭐 아무 대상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는 분명한 대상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것이 기도라는 겁니다. 분명한 하나님 그 기도의 대상을 가지고 하는 것, 이 분명한 기도의 대상이 있는 거죠. 어, 여기에 하나 독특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어, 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뭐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뭐 함부로 부르지도 않았죠. 근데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는 것, 이거 너무나 독특하고 그리고 굉장히 친밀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다는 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 그 뭡니까? 아, blasphemy, 그, 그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그런 어, 죄명을, 그런 어, 비판을 받으셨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자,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기도의 대상을 가지고 또 하나님과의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어, 기도한다는 것. 이게 기도의 아주 중요한 전제이자 또 그 기도 전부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내용이 나오고 또 그 간청하는 기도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이야기 나오는데, 면밀히 살펴보면 그 마지막에 보면 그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신다, 성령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맞죠? 결국은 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어떤 마음의 간구, 소원 이런 것들을 아뢰고 또 구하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구해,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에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께서 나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어, 구, 어, 기도하며 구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분명한 기도의 대상으로 또 분명한 바른 그런 기도의 그런 관계에서 이 바른 기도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 첫 번째로 이제 구하는 것, 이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는다라는 얘기는 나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는, 거룩히 여김 받으시는 그 일을 구하는 겁니다. 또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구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어서 어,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구합니다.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것, 이거 어쩌면 어, 우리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 내일 있을 뭐 내일의 문제, 지금 뭐 해결해야 될 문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내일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또 오늘 내 삶을 붙들어주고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 오늘 어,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 우리, 우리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고 간구합니다. 용서하며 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믿고 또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험에 들지, 들게 하지 마옵소서 간구합니다. 이 보면 이 다섯 가지가 나왔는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가 임하시고 일용할 양식 주시고 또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섯 가지의 기도가 나왔는데 다섯 가지 기도의 공통점은 간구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해달라고 이렇게 구한다는 거예요. 자, 이 구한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만 아버지께 나아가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간청하는 그 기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어떤 어, 사람에게 어, 어떤 사람이 어, 문을 두드립니다. 친구를 찾아가서 친구 밤중에 문을 두드립니다. 떡을 좀 어, 달라는 거예요. 떡을 좀 구하는 겁니다. 내 친구가 어, 그 친구의 친구인 거죠. 친구가 찾아왔는데 내가 먹을 것이 없어서 지금 문을 두드리면서 어, 구한다. 좀 어, 떡을 좀 나누어 달라고 막 구하는 겁니다. 한밤중에 어, 이 그 문을 두드리니까 얼마나 귀찮습니까? 다 자고 있고 어, 이제 아이들도 다 자고 있고 뭐 이거 못하겠다. 그렇게 하지만 계속해서 간청하면 그 간청 때문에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의 친구이기 때문도 아니고 뭐 내가 떡이 뭐 많이 있어서 때문도 아니고 그 간청함 때문에 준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거라는 겁니까? 간청하는 거죠.
어, 처음에 나왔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어, 주기도에도 하나님께 다 구하는 거였습니다. 내 힘으로, 내 뜻대로, 아니면 뭐 내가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없기에 하나님께 구하는 건데, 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간절히 구하면서 나아가는 것, 이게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구하라 그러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간절히 주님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서 나아가는 것, 이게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구할 수 있을 때에 우리는 정말 기도를 하는 거죠. 사실은 우리에게 이런 간절함이 항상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간절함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따라서 우리의 그 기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우리 심령 가운데 그 간절함을 가지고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응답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아시죠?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십이 절 어, 비유를 하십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그렇지 않겠다는 거죠. 자녀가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뭘 좀 먹을 걸 달라고 구하는데 어떻게 나쁜 것, 안 좋은 것, 정말 해가 되는 걸 주겠느냐는 겁니다. 자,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는 어, 이 좋은 것, 정말 필요한 것 주시는데 그게 바로 성령이죠. 성령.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 우리가 구할 것, 성령, 또 성령의 충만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어, 이, 이 말씀 묵상지가 이렇게 문단을 나누는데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나눠 놓고 이, 어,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이렇게 함께 묶어서 우리 묵상을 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까 그 주기도문을, 어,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가능하게 하는 삶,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삶, 이것 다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일용할 양식을 받아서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 죄 지은 자를 용서해주고 용서해주고 또 죄와 싸움에서 이기고 용서함 받고 살아가는 삶, 시험에 들지 않는 삶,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그 기도를 그 기도의 응답이자 그 주기도를 가능케 하는 삶이 무엇으로 이루어지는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내 간구의 응답이죠. 내가 간절히 주님께 구할 때 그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도의 응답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기도와 또 그 삶을 우리도 따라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뭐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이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예수님께 나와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던 이 제자의 그 마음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하셨던 그 기도를 그대로 배우고 또 예수님의 기도를 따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고 또 하나님께 간절함을 가지고 구하고 또 그 간절함 구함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또 성령의 그 임재를 우리 받고 또 그것을 가지고 기도의 응답을 삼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도 주님의 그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정말 내 심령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간절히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기를 구하며 나아갈 때에, 간절히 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힘과 능력이 없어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기에 주님을 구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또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을 구하며 또 주님의 능력을 구하며 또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